녹조라떼, 녹조 현상을 빗대어 하는 말입니다. 상습적인 녹조 현상과 갑작스런 물고기 집단 폐사, 그리고 왜가리들의 떼죽음. 이처럼 안동댐은 그동안 심각한 수질오염 문제가 계속해서 제기돼 왔습니다. 이십오일 문제 해결 가능성을 보여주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인공습지 조성 사업은 안동시와 한국수자원공사가 지난 이천십오 년 협약을 맺고 진행해온 사업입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위치에서 약 백 미터 상류의 가동보가
인공습지를 만들어 물에 섞여 있는 오염물질이 안동호로 바로 흘러들어가는 걸 줄이겠다는 목적입니다. 총 사업비는 육십삼억 원, 규모는 약 사만 제곱미터로 축구장 다섯 개를 합친 것보다 넓습니다.
일단 이게 직접적으로 하천으로 물이 흐르게 되면 체류 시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이 습지를 통과하게 되면 총 체류 시간이 열세 시간이 걸립니다. 호창포, 억새 이 등이 이제 설, 어, 식재가 되어 있어가지고 이들이 질소와 인을 흡수하게 됩니다.
습지로 들어오는 물의 양은 하루 평균 이만 칠천 통. 이 물은 침강지부터 얕은 습지, 깊은 습지를 거쳐 걸러진 뒤 역계천으로 빠져나갑니다. 환경부 지침에도 인공습지는 녹조 유발물질 등을 절반 정도 줄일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불특정한 폐수를 그 관리하고 또 자연적 정화 어떤 그 저비용으로 이렇게 운영을 해야 된다면 습지가 유리할 수가 있겠죠. 폐수에 이제 유기성 오염물질, 질소인 뭐 이런 거는 그 여기서 걸러질 수가 있죠. 그런 장점에 의해서 그 전에 이게 습지가 없을 때보다는 훨씬 나을 수 있겠죠.
수자원공사는 다른 지역에 있는 비슷한 형태의 인공습지에서도 오염물질을 줄이는 효과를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안동시는 인공습지를 관광 활성화와 생태교육장으로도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앞으로 이 습지가 우리 안동호나 낙동강의 수질 보호뿐만 아니라 생태환경 기반에도 상당히 기여를 할 거로 이렇게 봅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 습지를 어, 천연기념물인 이곳 사신리의 느티나무와 연계해서 어, 새로운 어, 생태관광 명소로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신혜입니다.